자, 우리 심곡파출소 오늘도 동네를 안전하게 지켜봐야겠다. 아이고, 오늘도 이상한 사람들 많이 찾아올 텐데 이거. 아유, 아이고 또 뭐야 이거 또.
요 먹던 남은 요 꼬다리, 요 피자 꼬다리, 꼬다리, 배용, 배용.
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뭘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가만히 있어요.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어. 아니 오늘은 왜 갑자기 또 뭐 피자 꼬다리 타령을 하면서 나와요?
아, 친구랑 피자 한 판 먹는데 이 남은 꼬다리가 너무 처량하고 불쌍해 보여서 바로 프리스타일 래퍼 한번 뱉어봤어요.
응. 어. 이야, 이런 게 프리스타일로 바로바로 나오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거 못하면 래퍼 아니에요.
응.
무슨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아냐고요?
왜 관객한테 화를 내고 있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럼 아무 단어나 주변에 이렇게 프리스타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당연하죠.
어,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단어 하나 줄 테니까 한번 해봐요. 어, 재밌겠는데? 아, 일단은 여기 경찰서니까 경찰서로 한번 해보시죠. 경찰서.
오케이, 자, 꼬다리로 한번 해볼게요.
경찰서로 하라고요. 경찰서로 하라고! 준비한 거 하지 말고 경찰서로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시간 끌지 말고 해, 빨리.
예. 비트 주세요.
오케이, 경찰서. 응.
요, 경찰서에 오는 수많은 사람들, 서로 제각기 다른 사연들, 신고자, 용의자, 피의자, 피의자, 꼬다리!
어. 오.
꼬다리! 꼬다리! 맛있는데 먹을래요?
뭘 먹어, 먹기는 먹기는.
진짜 맛있.
뭘 먹어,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아니 왜 경찰서에서 갑자기 또 꼬다리가 나와?
죄송합니다.
꼬다리 하지 말고. 아, 이번엔 전혀 상관없는 단어를 줘야겠다. 전혀 상관없는 단어.
오케이.
오케이, 전혀 상관없는 거. 전 여친.
꼬다리로 한번 해보면.
저 꼬다리 그만하고. 전 여친.
전여신, 오케이.
전 여친. 오케이.
진짜 비트 주세요.
오케이, 전 여친.
요, 널 잊어보려 했었어. 넌 나의 운전하는 모습을 요 좋아했지.
오.
한 손은 조수석, 한 손은 꼬다리!
그거 하지 마!
꼬다리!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무회전 꼬다리! 무슨 꼬다리인 줄 알아요? 죄송합니다.
뭔 소리 하고 있어 이 사람. 이거. 에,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오케이, 오늘도 들어가네. 깜패요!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정말.
제가 보이세요?
오늘은 진짜 안 보여요. 뭐야, 뭐야, 진짜 귀신이에요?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런데 소리는 들리는데 앞이 보이지 않아. 제가 보이세요?
아니 지금 안경에 습기가 찼잖아요. 안경을 좀 닦으세요.
아,
예, 닦으세요.
웃지 마 자꾸! <laughs> 자꾸 웃지 말고 왜 웃음소리 변형하지 마요 자꾸. 그리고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내려놔. 아유 정말 왜 자꾸 이렇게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니세요?
제가 사실 사람이 되려고 숫자 읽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요. 사람들은 숫자를 어떻게 읽던가요?
사람들은 이 숫자를 1,
1 맞아요. 잘하네.
2,
맞아요. 2 잘했어요.
11.
11 잘했어요. 다음. 하지마! <laughs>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왜 이렇게 이 웃음소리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에? 또 있어요? 오, 이거 어려운 건데?
네.
이거는 2의 2승 이거 어떻게 읽으려고? 이거 어떻게 읽어요? 크기만 다르잖아! 이거 크기만 다르게 읽는 거 아니에요. 왜 또 있어? 뭐야, 2의 2승이 왜 이렇게 많아?
네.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건 뭐예요?
2, 2, 2, 2, 2, 2, 2, 2, 2, 2.
오징어 게임이잖아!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그만하라고. 잠깐만. 왜 그래요 정말. 아니, 마지막에 이 성우 목소리는 대본에 없던 건데 왜 한 거예요 갑자기? 가지마! 잠깐 들어가! 잠깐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
송필근 탈락.
왜 탈락이야? 왜 탈락이야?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아우 정신없다 정신없어 정말. 여기 또 뭐 요즘 불법 시술한다고 또 신고 들어온 거 있던데 이거.
에헤이, 불법 시술이라니.
아유 정말 빨리 좀 해.
아하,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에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람 상처 입지. 아, 이거 참 진짜.
선생님 이렇게 불법 시술하시면 어떡합니까?
아이, 불법 시술이 아니고 나는 어떠한 병이든 한 방에 낫게 하는 한방 치료사예요.
예. 예. 아, 예. 그 한의학이 아니고 한 방에 낫게 한다고?
한 방에 낫게 하지.
아, 그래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불법 시...
그,
아우, 내가 진짜 요즘 스트레스 받았더니 막 결려요, 결려.
아, 이것도 내가 한 방에 낫게 할 수 있어.
그래요?
이거 뭐 도수치료 여러 번 받고 그러는데 내가 집에서 혼자 낫게 하는 법 알려줄게.
예. 그래요? 그런 방법 있어.
이렇게 그 아픈 팔을 이렇게 그쪽으로 잡았을 때 이 포인트 있지?
어. 예, 여기.
여기다 반대쪽 손을 대고 이렇게 단단한 거 여기다가 치면 이때
반대 손을 대요. 어. 예, 예. 예. 자씨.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
어쨌든 아프면 우리 병원 와. 내가 낫게 해줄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왜?
지금 왼쪽 팔이 말을 안 듣는 것 같은.
아이, 괜찮아. 이거 반대쪽으로 또 치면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이쪽으로 이렇게 치면
네네네네.
내가 지금 팔을 안 들고 있지?
예, 안 들고 계십니다.
아까부터 들라고 신호를 보냈는데 답장이 없네.
<laughs> 없어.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렇게 하면 좀, 그래, 이렇게 하면 좀,
그러니까 하지 마, 하지 마. 이 사람이 이거 큰일 날라고 이거 명백한 사기입니다. 예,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알았어, 저쪽으로 들어가면 돼.
예. 방금 움직인 것 같은데.
아니야, 착각이야. 잘못 봤을 거야. 났다, 났다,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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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거야, 낮은 거야.
갑자기
<laughs> 낮은 거야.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
야, 이거, 야, 내가 열고 들어가야겠네, 이거.
여기 들어가요.
야, 어쨌든 오늘도 한 방에 낫게 하긴 했어.
뭘 안 방에 낫게 하게 빨리 들어가요, 글로.
야, 이거 원래 네가 열어줘야 되는데 이거.
<laughs>
그래, 내가
또 누구야 이거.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예, 아유, 예, 브랜드 사칭이요. 예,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오빠! 그래 오빠. 아, 오빠 맛있는 오빠, 귀여운 오빠, 섹시한 오빠, 내 이름 오빠 방. 그래 오빠. 어머, 반가워 오빠.
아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방그리 씨.
아,
아, 왜 맨날 이렇게 브랜드 사칭하고 돌아다니세요?
어머 오빠 장사로 오빠 먹고 오빠 살기가 오빠 힘들어 오빠.
이게 무슨 어법이야 도대체. 그러니까 장사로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뜻이죠?
그래 오빠.
그래요, 그래요. 아이, 오빠 소리 좀 그만하시고. 아이, 장사가 안 되면은 뭐 이벤트 같은 거 열면 되지 않을까요?
어머 오빠, 그래서 오빠 내가 오빠 우리 오빠 커피 오빠 주문하는 오빠들한테 오빠 <laughs> 사진 오빠 찍어주는 이벤트 오빠 했어 오빠.
좋네요, 좋네요.
근데 오빠 사진이 다 흔들렸어 오빠.
응. 아, 왜 사진을 어떻게 흔들려? 어떻게 찍었길래? 한번 찍어보세요. 제가 손님이다 생각하고. 자, 찍어보세요.
하나 둘 셋.
잘 나왔어요?
오빠
이러니까 안 되지!
또 흔들렸어 오빠.
하나 둘 셋 하고 왜 오빠를 붙여요? 그러니까. 어휴, 이 사람 이거 정말 정말.
다 흔들려 오빠.
아니, 에? 이런 거 말고 좀 MZ들을 좀 이렇게 모을 수 있는 그런 건 없을까요?
아, 그래서 오빠 요즘 오빠 MZ들 오빠 줄임말이 오빠 유행이래 오빠.
아, 맞아요. 요즘 뭐 별걸 다 줄이긴 하죠.
그래 오빠. 그래서 오빠 나도 오빠 줄임말 오빠 배웠어 오빠.
아, 그래요?
응.
뭐 여기 옆에 거는 거구나. 오오오.
점심 메뉴 추천 오빠.
아, 이거 알지? 줄여서 전매추.
점 오빠, 매 오빠, 추 오빠.
더 길어졌잖아! <laughs> 6글자가 9글자가 됐잖아요.
줄임말이야 오빠.
이게 뭘 줄임말이에요, 줄이기는.
아 오빠.
안 줄어들었는데.
그리고 오빠 요즘에 오빠 내가 오빠 재밌게 보는 오빠 개콘에서는 오빠 이 유행어가 있어 오빠.
예. 그래요? 뭐 뭔데요?
히 오빠 히 오빠 히 오빠 히 오빠.
그건 뭐예요? 그건 무슨 줄임말이에요? 하지마! <laughs> 왜 또 나왔어? 아, 정신없는데 왜 또 나왔어? 왜 불러요?
어머 오빠! 윗입술 오빠, 아랫입술 오빠, 첩차채로 오빠, 찹찹 오빠.
어우, 무서워. 무서워. 들어가, 봐. 아니, 이걸 이 톤으로 다 같이 따라하는 게 너무 웃기다. 이걸 다 같이 관객끼리 민입술로 <laughs> 이러면서.
어머 오빠 나도 오빠 너무 오빠 무서워 오빠.
아유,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 빨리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아!
아이고, 정말 내가
히 오빠 히 오빠 히 오빠 히 오빠.
아유, 정말 또 전화, 또 전화 와. 아유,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네, 아, 주취자요? 예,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laughs> 너는 내 맘 모르지. 아, 추러스 10개만 주세요.
추러스를 왜 시키고 있어, 저 사람 저거.
가을이었다.
자, 술 먹다 신고 당하셨죠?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에. 아이고, 아이고.
이 가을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비틀비틀 정말. 아유, 술 냄새야. 내가 정말 맨날 술 냄새 이렇게 풀풀풀.
선생님. 제가 기차 여행하면서 맥주 한잔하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습니다.
네.
열차에서 맥주 한잔한 게 그렇게 죄입니까?
네, 그래요. 뭐 열차 내에서 실제로 뭐 술을 팔기도 하고요. 뭐 맥주 한잔 하시는 건 당연히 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예. 아, 그럼요.
예, 선생님 그런데요.
예.
그 놀이기구 청룡열차에서 왜 술을 먹고 있어? 이 사람 제정신이야 이거. 아니 거기서 어떻게 술을 먹어요? 그 돌고 있는데.
어머나, 어쩐지 도착지와 출발지가 같더라.
그게 돌고 다시 돌아올까 그렇지? 그게 돌고 다시 돌아올까 그런 거 아니에요?
어쩐지 열차만 탔는데 사진을 찍어주더라.
아, 그거를 위해서 그냥 찍는 거고.
아, 그런데 정말 신기하죠?
예?
제가 분명히 맥주를 따서 한 모금 마셨거든요?
예?
없어졌어요.
왜? 아야, 그게 도니까 그랬지. 도니까.
나 한 모금 마셨는데 왜 이렇게 핑핑 돌아요?
진짜로 도니까.
<laughs> 근데 그 열차 역무원들이 참 밝아서 좋더라고요.
취한 게 아니고 돌아서 그러는 거예요. 예, 역무원들이 어떻게 했는데요?
12의 나라 청룡열차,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아유, 정말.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 가을이었다.